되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창업이 된 것도 있어요. 저희는 매우 연구적인 어프로치가 더 강했었는데 어어어 이렇게 되면서 사업이 되고 있네? 사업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사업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너스가 찍혔고 투자금을 까먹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저는 엘리스 대표를 맡고 있는 김재원입니다.
연구 및 개발을 맡고 있는 김수인입니다.
저희는 코딩 교육 플랫폼으로 파이썬이라든지 기초 과목부터 인공지능까지
오프라인 수업에서 느낄 수 있는 케어를 받으면서 학생의 행동 기록으로 이 학생이 얼마나 잘하는지를 알아낼 수 있는가, 적은 수의 교육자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효율적으로 교육할 수 있는가, 이런 문제를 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약 오만 명 정도가 저희 플랫폼에서 실제로 이수를 하셨고요.
에스케이라든지 뭐 엘지라든지 대기업에서 만 명 계약을 하고 은행권 만 이천 명 정도 전사교육을 했었고 학습들을 저희가 서포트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돈보다도 자유에 집착하는 스타트업이거든요. 가난해도 자유로우면 된다 뭐 이런 느낌인데, 일단 알토스를 시리즈 A를 받았고요. 이전에 대기업 같은 데서 acquire를 약간 넌지시 물어보셨는데 거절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비투씨를 저희가 먼저 시작했죠. 콘텐츠 생성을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원하는 퀄리티만큼 나오기는 어려웠었고, 첫 해에는 괜찮게 됐었는데 그 이후에 굉장히 빠르게 망했고요. 교육이라는 게 동기부여를 갖기가 쉽진 않거든요. 돈을 주고 고통을 사는 건데 비투비에서 기업은 인사팀이라든지 교육팀이 운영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이 솔루션을 고민해서 필요성을 강조하기도 하고 포상휴가도 있었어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실제 교육 효과가 많이 높아졌었거든요. 교육이 굉장히 잘 된 기업 같은 경우는 이천 명 되는 임직원이 평균적으로 칠십 시간 이상씩 저희 플랫폼에서 학습이 이루어졌었거든요. 굉장히 잘하는 몇 임직원분들을 발굴해서 소프트웨어 프로젝트를 진행했었고, 렌터카 회사라면 그 렌터카가 어디서 사고가 난다든지, 구독하는 이제 정수기 같은 회사라면 고객이 언제 이체를 할 가능성이 높아서 고객 상담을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 실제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한 사례들이 생겼습니다.
저희가 회사를 처음 시작할 때는 무크가 굉장히 핫했었고 전 세계를 다 지배하고 있었는데 십이 주짜리 코스 뒤에는 한 명도 안 남는 거예요. 그때 연구 커뮤니티에서는 어떻게 해야 이탈률을 줄일 수 있을 것인가를 굉장히 연구를 열심히 했고, 초기에 이제 플랫폼을 베타 버전을 하나 만들었어요. 파이썬을 하나도 모르는 학생들이 이 플랫폼에서 교육을 어떻게 받는지를 좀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 삼십 명 정도를 모아서 테스트를 했는데, 온라인에서 스스로 소스 코드를 짜고 피드백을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게 하는 게 저희가 처음 만든 플랫폼 기능 중에 하나였고요. leaderboard를 띄웠어요. 근데 순위가 나오니까 학생들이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피드백을 바로 받지 않으면 이탈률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소스 코드가 맞았다 틀렸다 알려주는 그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솔루션 중 하나는 빠른 피드백을 주는 거였어요. 결과적으로 한 달 뒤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사람들이 남아있었어요. 무크의 이십 퍼센트에 비교해서는 되게 높은 수치였던 거죠. 아, 이런 거를 좀 제대로 만들면 교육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피드백을 주기 위해서 실행하는 환경이 내 노트북이나 학생의 노트북이 다를 수도 있고, 환경에서 오는 에러인지 학생의 코드의 에러인지 파악하려면 피드백을 전달하는 시기가 매우 늦춰질 수밖에 없고, 교육자가 바로 실행해서 이게 에러가 어디서 나오는 건지 볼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학을 캐나다에서 다녔고 애플 캐나다라든지 뭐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곳에 다녔고, 이천십이 년도에 인공지능이라는 부분이 캐나다나 이제 미국에서는 굉장히 이제 핫한 분야였는데 카이스트에 지원을 해서 오게 되었고요. 교수님이랑 같이 연가로 하버드에 팔 개월 있었고, 하버드 연구실에 있었을 때 동료 평가를 많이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연구 연가가 끝나고 나서
저희가 씨에스 백일에서 조교를 하고 있었어요. 학생들이 이메일로 소스 코드를 제출하면 zip 파일을 이메일에서 다운받아서 채점을 하는 방식이었는데 팔백 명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조교가 사십 명이 붙어서 하는데 이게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같이 이제 있었던 김수인 박사 연구원, 저보다 더 연구 결과가 많아서 합심해서 만든 과목이 온라인 머신러닝 캠프였어요. 캠프를 열었는데 열자마자 뭐 광고를 별도로 하지 않았음에도 사천 명이 몰렸고, 서버 하나로 천 명 정도 수용할 수 있다 그래서 선발을 해서 온라인 캠프를 시작해서 논문도 쓰고 사업도 됐었던 예, 상황입니다.
교육하면서 카이스트에서 좀 재밌는 사례들이 나오고 있는데 copy detector라는 기능이 있는데 카피를 잡아내는 알고리즘이 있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제출을 할 때마다 시스템을 부시려고 한, 한다든지 억지로 백 점 받게 한다든지 그런 코드들을 마구 넣어요. 다 일일이 눈으로 소스 코드를 검사한 다음에 어떻게 자동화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기록 보면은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하면서 보안을 이제 그 친구들과 함께 점점 늘려나가고 있는 것 같고 detector의 알고리즘도 발전을 같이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이십 년 전에 정말 좋은 소프트웨어 교육 강사라고 하면 C랑 씨 플러스 플러스인데 현재는 파이썬이거든요. 소프트웨어가 되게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변화하는 콘텐츠를 따라가면서 강사력까지 있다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콘텐츠를 만들 때 강사 위주의 콘텐츠가 아니라 개발자도 참여하고 교육 운영도 참여하고 많은 사람들이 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시스템을 만들기 시작해서 이제 좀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 기반이 아닌 기업을 찾기 어려울 만큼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아직도 개발자는 부족한 상황이고, 플랫폼을 매우 잘 활용하려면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교육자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개발자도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교육자는 당연히 더 부족한 상황이라서 더 많은 사람들을 소프트웨어 교육을 하려면 교육자를 더 많이 양성하고, 그리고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해도 있는 사람들이 정책을 펼치는 방향이 되면 빠른 성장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구는 그냥 혼자 하, 잘하면 돼요.
Managing이란 역할이 별로 필요가 없어요. 내가 되게 잘하면 돼요. 근데 이 회사를 하다 보니까 내가 잘하는 걸로 충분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되는 시기가 지금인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이 더 빨리 짜고 안정적으로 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겠구나 마인드셋을 전환하는 시점인 것 같아요.
나는 지금 이 분야의 최고야 라고 하는 분들도 심지어 계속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엘리스는 continuous education을 해야 될 때 좋은 교육 효과를 받을 수 있게끔 그런 회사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솔루션을 제공하는 데 관심이 있으시면 네, 같이 조인해서 교육을 좀 혁신할 수 있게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